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되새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양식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복이 있다면 그 복이 우리에게 최고의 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셉이 받은 복이 어떤 복인지를 좀 우리가 오늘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이 요셉, 음, 요셉 지파를 향해서, 요셉의 자손들을 향해서 축복을 하는데 오늘 첫 번째 축복이 샘 곁에 무성한 가지의 축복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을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 샘 곁에 있는 가지는 늘 무성하겠죠. 그리고 많은 열매를 맺겠죠. 그럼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사 절을 보면은 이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는 큰 민족을 의미합니다. 요셉이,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그러니까 샘 곁에 무성한 가지는 큰 민족을 의미해요. 엄청 크게 된다 이런 뜻이겠죠. 성도 여러분, 무엇이든지 작게 시작해서 커지면, 저청중앙교회가 작은 교회이지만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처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교회가 된다면 이 교회가 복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무성한 가지는 큰 민족을 의미해요. 작은 것이 커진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큰 민족 또 하나 여기는 더 큰 의미가 있는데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칠 장 표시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칠 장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칠 장 십육 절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큰 민족, 이 무성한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를 의미하고 또 하나의 의미는 큰 권능을 의미해요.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는 큰 민족이 되었다 이런 뜻도 있지만 큰 능력을 갖게 되었다 이런 뜻도 있는 거죠. 큰 능력을 이 요셉 지파에게 왜 주셨을까요? 성도 여러분, 큰 힘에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우리 그 다음 구절을 같이 한번 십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내가 십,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팔 절이에요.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파가 이 땅 분배를 할 때 이 이스라엘 지파들이 전쟁을 해서 얻은 땅은 한계가 있어서 한계가 있어서 열두 지파가 다 나눠 갖기는 작았어요. 뿐만 아니라 이 열두 지파가 다 전쟁에서 이겼냐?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분 부분 땅을 차지한 거죠. 그러니까 땅 분배를 할 때 지파별로 땅 분배하기에는 땅이 너무 부족했어요. 그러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처럼 하나님께서 샘 곁에 무성한 가지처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또 큰 권능을 준 이 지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땅을 원하면 첫 번째 개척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 보시면 산지를 원하면 개척을 하라. 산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큰 힘을 가졌다. 이 말은 개척자가 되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권능을 주었다. 그러면 뒤에 머물러서 많은 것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앞에 나가서 프론티어가 되어서 개척자가 되어서 개척자가 되어서 일을 한다 이런 뜻이죠. 이런 뜻이 있는 거죠. 두 번째, 만약에 산지를 원하면 개척을 하고 두 번째로 평지를 원하면 네가 가나안 사람들과 전투를 해서 그 땅을 차지해라. 그런데 가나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철병거를 가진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다른 지파들은 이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족속들을 상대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큰 권능을 가진 요셉 지파만이 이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족속들을 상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산지를 원하면 개척을 하고 평지를 원하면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족속과 바로 네가 싸움에서 나가서 싸워야 한다.
그러니까 큰 권능을 가졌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한 책임감과 사명을 주셨다, 이런 뜻도 되죠. 사람마다 각기 다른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셨죠. 각기 다른 재능을 주셨죠. 어떤 사람은 능력이 작은 사람도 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능력이 큰 사람도 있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은사를 받았는데 어느 한 분야의 은사를 받았지만 어떤 사람은 은사를 다방면에 받은 은사를 받은 사람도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은 재능도 탁, 탁월하고 은사도 많이 받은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큰 사역을 맡겼다는 거죠. 더 큰 사명을 이 사람이 받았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능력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성한 가지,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가 되게 했다. 그래서 능력이 많은 자 되게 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만큼 그에 합당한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저청중앙교회가 샘 곁에 있는 가지가 되어서 저청중앙교회가 성도들이 늘어나고 또 새로운 성전을 지어서 성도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저청중앙교회가 지역사회를 품을 뿐만 아니라 제주 복음화의 개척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힘을 주셨다, 이 말은 개척자가 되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성전터를 주시고 새로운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그래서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고 가정을 해봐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구나 라고 끝날 것이 아니라 이것은 새로운 사명을 의미해요. 교회가 커졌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구나, 큰 권능을 주셨다, 이 말은 새로운 사명자 되게 하셨다. 그래서 교회는 늘 개척 정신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죠. 개인에게도 우리가 참 어렵게 살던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도 어렵게 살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어렵게 살던 대한민국이 지금은 세계 경제대국 십 위 안에 들 만큼 강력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큰 나라 되게 하고 큰 능력을 대한민국에게 주신 이유는 대한민국이 복음으로 전 세계 많은 영혼들, 많은 사람들을 감싸라 라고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명감이 개인도 그렇고 단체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큰 민족 되게 하고 큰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에는 여기에는 그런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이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책임감 또는 거기에 합당한 사명감까지 같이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정말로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가 가져야 될 은혜인 거죠. 이런 은혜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요셉 지파가 가진 복을 두 번째 이십삼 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삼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이십사 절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 힘입음이니라 이라 이렇게 돼 있죠. 두 번째 복은 활 잡은 자의 복이에요. 그런데 이 활이 어떤 활이냐? 여기서 활 쏘는 사람이 그를 학대했다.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향해 쏘았다. 여기서 활 쏘는 사람은 아마 요셉의 형들을 지칭한 것 같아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학대했죠. 그리고 요셉을 향해 적개심을 가지고 요셉에게 치명적인 활을 쏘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어서 그 활을 맞지 않았어요. 참 신기하게 적개심으로 쌓은 활을 맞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요셉은 야곱의 전능자의 이스라엘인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어서 그 모든 것을 그 어려움에서 나왔어요. 도리어 요셉은 활을 가져, 가졌고 더 굳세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이 가진 활이 어떤 활이냐? 형제들이 치명적인 활을 쏘았는데 요셉은 오히려 더 큰 활을 가지고 그것을 물리쳤대요. 그런데 요셉이 가지고 이 형제, 형들이 치명적, 쏜 치명적인 활을 물리친 그 활, 어떤 활이냐? 욥기를 보면, 욥기 이십구 장을 보면 욥이 자신의 인생을 회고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내가 의를 옷으로 삼고 입었었다. 그리고 나는 정의로 겉옷과 모자를 만들었다. 나는 맹인의 눈도 되돌아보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어 보았다. 빈궁한 사람들에게는 아버지가 되어주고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직접 내가 돌볼 만큼, 뿐만 아니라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이세에서 뽑아낼 만큼 나는 그런 일을, 의로운 일을 참 많이 했다라고 욥이 고백을 해요. 욥이 어려운 이웃을 사심없이 도와줄 뿐만 아니라 의롭고 옳은 일을 참 많이 했다. 나는 긍휼과 자비로운 일을 참 많이 했다. 이런 고백을 해요. 그리고 나서 욥이 자신의 행동을 이렇게 표현해요. 내 영광은 내게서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활이 끊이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욥이 손에 가지고 있었던 활은 보복의 활이 아니라 자비의 활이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요셉이 손에 가지고 있었던 활은 보복의 활이 아니라 그는 노예로 살면서 주변 사람들 도와주는 도움의 활을 가지고 있었고, 감옥에 있을 때도 주변 사람들을 보살펴주고 도와주는 자비의 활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만약에 요셉이 마음에 보복의 마음, 앙갚음의 마음을 품고 그런 것들이 그를 지배했다면 그는 주변을 향해서 보복의 화살을 날렸겠죠. 그런데 그는 이십삼 년 만에 형들을 만났을 때 그는 보복의 화살을 쏜 것이 아니라 자비의 화살을 날린 거죠. 그러니까 형들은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학대하면서 보복의 활을 쏘았는데 요셉은 되받아서 그걸 무엇을 쐈어요? 자비의 화살을 쏜 거죠. 왜요? 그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손을 의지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앙갚음의 마음, 보복의 마음, 분노의 마음을 이기는 가장 좋은 힘은 자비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자비의 화살을 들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요셉이 가지고 있는, 가진 두 번째 복은 자비의 화살을 들고 있었던 것. 첫 번째 복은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고, 두 번째 복은 자비의 화살을 들고 있었던 거죠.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신지 그 내용이 나와요. 너희가 손을 펴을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우리가 하나님께 엄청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 때가 있대요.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귀를 막아버릴 때가 있대요. 언제냐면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가 활을 들고 있는데 그 활이 보복의 활이거나, 너희가 그 활을 들고 있는데 그 활이 앙갚음의 활이 되었을 때 너희가 두 손으로 아무리 기도해도 나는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손을 씻으며 스스로 손을 깨끗하게 해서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악을 그치고 선을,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은 자들을 도와주고, 요셉처럼 말이죠. 고아를 위해서 신음하고 과부를 위해서 변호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의 기도에 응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요셉의 손에 있는 활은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활이었던 거죠. 그의 손에는 보복이나 앙갚음의 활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도 여러분, 그의 손에는 자비의 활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자비의 활로 하늘의 문을 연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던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손에 있는 활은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자비의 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활이 굳셀지라도 그 활이 보복의 활이라면 하늘의 문을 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들고 있는 손에 있는 활은, 활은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기도의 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요셉 지파가 가지고 있었던 복인데 사십구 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장 이십오 절 같이 한번 가보도록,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위로는 하늘의 복, 아래로는 샘의 복, 젖먹이의 복, 태의 복. 이건 어떤 복일까요? 우리 신명기 삼십삼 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신명기 삼십삼 장은 모세가 요, 이 요셉 지파를 축복한 내용인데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에 대하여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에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러니까 사십구 장에 나와 있는 하늘의 복과 이 샘의 복과 젖먹이의 복, 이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모세는 더 풀었죠. 더 풀어서 어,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은 아마 달이겠죠. 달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들 등 이렇게 잘 풀어서 모세가 축복한 것과 야곱이 축복한 것이 요셉 지파를 향해 축복한 내용이 똑같아요. 그런데 모세가 축복한 내용 중에서 야곱이 축복한 내용과 다른 내용이 하나 있어요. 우리 잘 읽어보시면 십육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십육 절 시작. 땅의 선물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 거기요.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 거기다가 밑줄을 쫙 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는 누구예요? 모세가 모세가 출애굽기 삼 장에서 호렙산에서 소명을 받았을 때 가시떨기 나무에, 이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이 불이 꺼졌어요? 안 꺼졌어요? 안 꺼졌어요. 불이 안 꺼졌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계신다 이런 뜻이겠죠. 불이 꺼지지 않는다 이 말은 영원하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이 꺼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했다 이 말은 모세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이스라엘 지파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이 말이 그대로 이어지면 하나님께서 요셉 지파에게 복을 주시는데 하늘의 복도 주시고 땅의 복도 주시고 태양이 열매를 맺게 하는 선물들, 태음이 열매, 열매를 맺게 하는 선물들, 심지어 젖먹이의 복까지 다 주시는데 이 복은 어떤 복이냐? 영원한 복이라는 거죠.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계신 이가 이의 은혜로 주시는 복이다. 이 말 속에는 이 복이 영원한 복이 될 것이다. 이런 뜻이죠. 어떤 복요? 영원한 복. 그래서 요셉 지파가 받을 복은 영원한 복을 뜻해요.
오늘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오늘 본문의 사십구 장 다시 갑시다. 창세기 사십구 장, 창세기 사십구 장입니다. 사십, 사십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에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그러니까 영원한 산이 한없음처럼 요셉 지파에게 주신 축복은 어떤 복이 될 것이라고요? 영원한 복이 될 것이다. 그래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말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계신 이의 은혜라는 이 말이 같은 말이에요. 이제 이해되셨죠? 이거 둘 다 이것이 영원함을 뜻하는데, 영원한 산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온산을 의미해요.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산을 의미해요. 예루살렘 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죠. 예루살렘 성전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머문다, 계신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영원한 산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을 때만 이 복이 영원해요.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나면 이 복은 영원할까 영원하지 않을까요? 영원하지 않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정말로 엄청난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지파들 중에서 에브라임 지파만큼 복을 많이 받은 지파가 없을 만큼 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지파가 우상 숭배에 빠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배 아래에서, 은혜 아래에서 벗어나요. 그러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앗수르 제국에게 포로로 끌려가 버려요. 그리고 이 에브라임 지파가 살던 곳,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 이 이방인들이 와서 이 땅을 차지하게 돼요. 성도 여러분, 참 신기하게도 하나님 영원한 복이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을 때만 가능해요. 성도 여러분, 영원한 복을 꿈꾼다면 늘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복과 땅에 있는 복이 다 연합해서 하나 되죠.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이 얘기가 나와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이 복이 우리에게 영원한 복이 될 줄 믿습니다. 믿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요셉 지파가 받은 복은 세 가지 복이에요. 첫 번째, 샘 곁에 있는 무성한 가지. 두 번째, 그 활인데 요셉 지파가 가지고 있는 활인데 이 활은 자비의 활이에요. 이 복을 받았어요. 세 번째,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은 복을 받았어요.
이 복을 오늘 우리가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요셉 지파가 받은 마지막 네 번째 복은 우리가 잘 아는 복이죠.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는 복이죠. 마지막 네 번째 복이죠. 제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잘 됐어요. 제가 복을 받았어요. 제가 복 받으면 저만 복을 받게 될까요? 아니면 가족들이 같이 복을 받을까요? 가족들이 같이 받아요. 제가 복을 받으면 참 신기하게 형제 자매들이 같이 그 이 복 받은 우산 아래에서 같이 복을 누리게 돼요. 참 신기해요. 그런데 내가 복 받으면 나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가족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는 지역이 잘 돼요. 그러니까 저청중앙교회가 잘 되면 이 저지리가 복을 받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이게 담장을 너머로 뻗은 가지를 의미하죠. 요셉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정말 큰 복을 받았거든요. 샘 곁에 있는 가지의 복을 받았고요. 자비의 화살을 가진 복을 받았어요. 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과 같은 복을 요셉이 받았어요. 그런데 요셉만 잘 된 게 아니에요. 요셉이 가는 곳마다 주변이 다 잘 됐어요. 보디발 집이 잘 됐고요. 감옥도 형통해졌고요. 심지어 요셉 때문에 칠 년 기근을요. 이 애굽만 칠 년 기근을 면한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칠 년 기근을 누구 때문에 면하게 됐어요? 요셉 때문에 면하게 됐어요. 제가 이번 주 주일날 말씀을 드렸어요. 솔로몬이 잘 됐어요. 하나님께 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솔로몬만 잘 된 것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다스린 나라의 백성들만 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들도 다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한 사람의 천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 이런 말이 있어요. 저는 한 명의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한 민족뿐만 아니라 한 나라뿐만 아니라 열방을 먹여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담장 너머로 뻗은 가지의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한 명만 잘 키워내도 이 한 명 때문에 대한민국이 큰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저청중앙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사람만 잘 키워냅시다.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 한 사람을 잘 키워내면 이 한 사람 때문에 십만 명이 아니라 백만 명이 아니라 대한민국 오천만 명이 잘 살 수 있게 되는 담장 너머로 뻗은 가지가 될 줄 믿습니다. 믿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 요셉이 받은 이 네 가지 축복을 우리 저청중앙교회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 가정과 또 성도들 자녀들이 첫 번째 샘 곁에 무성한 가지, 두 번째 그가 손에 들고 있는 자비의 화살, 그리고 세 번째 영원한 산 같은 복, 그리고 네 번째 담장 너머로 뻗은 가지와 같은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